국립농산물 품질관리원에서 농업경영체 등록정보 유효기간 만료 예정 통지서를 받았어요. 제가 2022년 8월에 농업경영체 등록을 했는데 이제 햇수로 3년, 4년, 5년, 그러니까 이제 3년째 되는 해인데 등록한 8월 22일 이후에 이게 등록 정보가 말소된다는 통지서예요. 좀 이게 뭔가 좀 황당하기도 한데, 하여간 품질관리원에서 전화가 왔는데 울진군청 산업계로 전화해서 이 농업경영체 등록 정보를 확인하라고 하는데 휴경 처리가 되어 있다, 뭐 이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1차로 한번 전화를 했었는데 아직 답이 없어서 다시 한번 우리 전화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찐군입니다. 민원응대 직원에 대한 보호 조치가 시행되고 있으니 폭언 욕설을 하지 말아주세요. 통화 내용은 녹음될 수 있습니다.
평소장입니다.
네, 품질관리원에서 예, 농업경영체 등록정보 유효기간 만료 예정 통지서
예, 예,
서류를 받았는데요. 예, 지난번에도 한번 전화를 드렸었는데 그 휴경 처리가 되어 있다고 품질관리원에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음,
그래서 산업계에 전화해서 등록 정보 확인하고 다시 한번 품질관리원에다가 전화를 달라 그렇게 들었는데요.
네. 아, 지금 농업 경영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네, 2022년 8월 22일 등록이 되어 있고,
아, 그러면은 지금 담당자는 산업팀장님이신데 한번 신분증 가지고 방문해 주세요.
네, 방문을 해야 된다고요?
네, 전화로는 안 되지 싶어요.
지난번 제가 통화를 하고 확인해서 전화 주시겠다고 그랬는데 전화가 없어서 다시 한번 전화드린 거거든요. 휴경 처리되어 있다 그렇게 되어 있어서,
그때도 전화로 말씀하신 거예요?
예예, 그 담당자분하고 통화는 했고, 근데 휴경 처리되어 있다는 것은 품질관리원에서 한 얘기고 확인해 보시겠다고 했거든요.
네. 저희 팀장님이요?
네네.
성함이 어떻게 되시는데요?
폰 번호가 010.
네네.
지번이 어떻게 되나요?
네?
지번이요.
지번 대흥리.
네. 되어 있는데 농사를 짓고 있는데 휴경이 되어 있다.
네. 네. 네.
확인하고 전화를 드리기로 했는데 안 했다고요? 여기 대충 며칠 정도 됐나요?
네네. 일주일 넘었죠?
아, 네. 그러면 말씀드리면 알겠네요.
네네.
네, 출장 다녀오시면은 네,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예. 그게 뭐 전화나 아니면 직접 방문, 뭐 서류가 필요한 건가요?
네. 전화, 전화 드리라 그럴게요.
이게 뭐
팀장 업무여갖고 확실히는 모르겠어요. 제 생각에는 이렇게 전화로는 안 될 것 같은데요.
이게,
맞잖아요. 남이 전화해가지고 이게 개인 정보인데 전화 유선을 통해가지고 바꾼다는 거는 제 상식으로는 좀 안 될 것 같거든요.
네. 네. 근데 품질관리원에서,
네, 일단은 팀장님께 전화 드리라 그럴게요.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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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부탁드립니다. 네. 네. 이건 통화를 했는데, 직접 방문해서 뭔가 서류를 작성해야 되는 건지, 뭐 인터넷이나 그런 거로 확인할 수는 없는 건지 이게 좀 궁금하긴 합니다. 네.